정주식의 아무 말 소잔치, 한 주간의 아무 말을 골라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직설 정주식 편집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아, 그런가요?
예.
아, 오늘 머리 하셨네요?
예, 머리 한 지는 며칠 됐고요.
아, 그래요?
예, 지난 일요일 날에서 지금 오늘 사흘째 지금 방송에서 선보이고 있는데, 예, 저도 깜짝 놀랍니다.
아, 제가 처음 본 <laughs> 경우.
저도 저 화면을 보면, 누구야 저 배추머리는 그러면서 <laughs> 깜짝 놀랐는데 좀 익숙해지겠죠.
네.
이게 또 며칠이 지나야지 더 이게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되더라고요.
아, 아직 완성된 상태는 아닌 거군요.
예, 그렇더라고요.
예, 빨리 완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죄송합니다.
우리 작가님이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은 작가님이 저보고 파마를 하라고 계속.
네. 아, 그런 압박이 있었을 것 같았어요.
예, 예, 너는, 예.
왜냐하면 우리 작가님이 우리 진행자님 기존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토로하셨어요.
그 초등학생 머리다.
나 방송 못하겠다, 이렇게.
저보고 막 저 인격 모독을 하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참다 못해서 <laughs> 파마를 했습니다.
핫6 진행자가 참 쉽지 않은 자리네요.
예. 이 코너의 성격에 맞게 시작부터 지금 아무 말을 저희가 했습니다. <laughs> 예. 자, 말과 소 울음소리가 한꺼번에 등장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잘 캐치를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무 말 소잔치라고 해서 등장을 했는데 이번 주 아무 말, 후보들 한번 보고 가실까요?
그러시죠? <clears throat> 이번 주는요, 약간 좀 분노 조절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시청을 좀 삼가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화가 나는 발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네요.
첫 번째 후보는요, 박능후 복지부 장관이에요.
예.
성남 어린이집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 성폭행이 아닌 이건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이다, 이런 발언을 해서 아주 공분을 샀죠.
국회에 나와가지고 질의 과정에서 저 답변을 한 거죠.
맞습니다. 예. 좀 우리 장관님께서 오히려 좀 발달 과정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 발달 과정에서 약간 공감 능력을 발달시키지 못하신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충격적인 발언이었어요.
그렇군요. 근데 저거는 사실 저희가 뒤에 다시 얘기를 하겠지만은 본인이 직접 책임져야 될 문제도 아니었어요, 사실은.
네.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서 일어난 그거를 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왜 저런 말씀하셨는지 잘 이해가 안 돼서 뒤에 좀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맞습니다.
두 번째 후보 좀 볼까요?
권은희 의원. 이번 주에 굉장히 화제가 됐던 영상이 하나 있었죠.
예. 그렇죠.
여순 사건 피해자 유가족이 회의실 앞을 찾아와서 우리 법안 좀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읍소하는 피해자 분들한테 좀 매몰차게 뿌리치면서 하지마세요, 왜이러세요 하면서 그런 아주 진짜 표독스러운 표정이 잡혔어요.
예.
아직도 전 이게 눈에 좀 아른거릴 정도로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러게요. 예.
그 장면이 어느 방송사에서 찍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앞에 다른 의원들도 지나가는 거가 다 있더라고요. 그 장면만 딱 일부러 뭐 표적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이제 한마디로 스탠바이를 하면서 쭉 찍고 있는데 다른 의원들은 다 악수를 하거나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권 의원만 그렇게 되니까 또 대비가 됐던 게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후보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아무말 소잔치 최초의 <laughs> 외국인 후보가 올라왔습니다. 이제 저희도 좀 이제 글로벌하게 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인데요. 저런 말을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
외국인인데, 예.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 종북 좌파가 몰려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냐 이런 질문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요. 아니,
어디서 저런 못된 말만 배우신 것 같아요. 한국말 중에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 말이 많은데 종북 좌파 저런 말을 배우셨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저게 이제 저는 언론으로만 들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리스 저분이 어떻게 저 말을 했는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도요. <laughs> 이거 알아내셨나요?
종북좌파. <laughs>
저는 저도 원래 워딩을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이분이 진짜 한국말로 종북 좌파라고 했는지 아니면 유사한 영어 표현을 썼는지 그걸 못 찾았어요.
예. 예, 예, 예.
저도 좀 궁금합니다.
뭐 이런 거죠. You know, President Moon is surrounded by 종북좌파. <laughs>
<laughs> 그렇게 정말 한국말로 했을까요?
이렇게 했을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맞아. 이게 대응하는 외국어가 없거든요.
어쨌든, 예.
왜냐면 한국에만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요. 굉장히 일단은 저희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고요. 아무 말 소잔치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와 함께 만들어가는 코너입니다. 요 세 가지 말 중에서 가장 막말을 찰지게 한 사람을 뽑아주세요. 1번이라고 하거나 박능후, 2번이라고 하거나 권은희, 3번 혹은 미 대사, 아니면 해리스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집계를 해서 코너 막판에 1등과 아차상 2등을 선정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씩 좀 보도록 하죠.
네.
박능후 장관, 왜 저 발언이 어떤 과정에서 나왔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2일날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 참석을 했는데 자유한국당 신상진 의원이 성남 어린이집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후속 대책을 마련하고 있냐라는 질문을 던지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 있다.
예.
아이들의 성에 대해서는 전문가 사이에서도 이견이 있다. 어른이 보는 관점에서 성폭행으로 봐서는 안 된다라는 좀 뚱딴지 같은 말씀하셨어요. 이 발언에 대해서 비난이 쏟아지니까 오후에 또 해명 자료를 냈어요.
예, 예.
보건복지부에서 피해 아동과 부모 그리고 사건을 바라보며 마음 아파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지 못한 발언으로 매우 죄송하게 생각한다라고 이렇게 사과 해명을 하긴 했는데 우리 박 장관님이 전문가들 사이에도 이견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셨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대한병원의사협의회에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박능후 장관은 해당 사건의 가해 아동의 행동이 정상적인 발달 과정 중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행동인 것처럼 표현하면서 피해 아동과 가족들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
아.
그리고 또 그 신희진 소아정신과 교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면 그 아이가 혹시 어떤 비정상 발달 내지는 어떤 병이 있기 때문에 그럴까라고 누구보다 먼저 생각해야 할 사람이 보건복지부를 이끄는 수장 아니냐. 그런데 그분이 일반인도 생각하기 힘들 정도의 상식 이하의 지식을 너무 여러 명 앞에서 이야기해서 놀랐다 이런 발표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장관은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해서 말을 했는데 정작 그 전문가들은 장관의 말이 잘못됐다고 일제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이분이 어디서 이런 말을 듣고 와서 국회에서 저런 말씀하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일단 저희 그 박능후 장관 영상, 발언하는 영상을 한번 보고 한번 저희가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죠. 영상은 따로 준비를 안 했다고 합니다. 예, 예.
해당 그 청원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저 청원 내용이 그 성남 어린이집 성폭력 사건 그 피해자 부모님이 만 5세에게 맞습니다.
피해자 부모님인 거죠? 예, 예.
그 만 5세에게는 아무런 그 법이 적용되지 않아서 부모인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매일 지옥 속에 살고 있다 이런 호소를 해서 알려지게 된 사건이에요. 지금 저 청원은 좀 다른 분이 올리신 청원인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피해자 부모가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이건 성폭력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이제 그 주무부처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를 이 장관이 굳이 옹호를 해야 될 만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사실은 보건복지부가 책임을 질 문제는 아니에요.
맞아요.
총체적으로는 어쨌든 관리를 더 강화해야 될 문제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게 굉장히 뜬금없었다라고 보이는데 본인의, 그러니까 그 많은 우리 국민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셨던 거는 본인의 자녀가 애가 그렇게 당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이라고 했겠냐 이런 것들이 좀 저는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정말 제가 그리고 좀 애를 늦게 낳아가지고 애가 어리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애가 유치원에 다녀요. 네, 저희 애가 만약에 이런 일을 당했다, 여자아이인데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했으면 정말로 한마디로 눈이 돌아갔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예.
공감 능력이 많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배복주 전국 성폭력 상담소 협의회 문자로 의견을 주셨는데요. 아동간 성폭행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공식적인 통계나 건수는 없지만은 각 상담소별로 상담 어느 정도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아주 많이 보고됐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네요.
예, 또 더 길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런 성적 경험은 부정적인 영향을 성인식에 주기 때문에 성장 이후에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걸로 얘기를 해서 어쨌든 5살 아이가 아기를 가지고 뭐 이렇게 하진 않았겠지만 뭔가 왜곡된 성의식이나 교육이 제대로 되지가 않아서 이렇게 된 거니까 그거는 어쨌든 부모나 아니면 그 전체 성인들의 아이를 키우는 성인들의 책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시정이 돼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의견, 두 번째 아무 말 <laughs> 후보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예.
권은희 의원.
자료 화면 있나요?
자료 화면이 있나요? 자료 화면을 먼저, 자료 영상이 있나요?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그러면.
다른 의원들은 말이라도 굉장히 좀 잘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들어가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장면에서.
아, 그렇네요. 하지마세요. 왜이러세요? 하고. 저분은 근데 끝까지 그래도 뭐 권은희 의원을 설득해 보겠다고 좀 잘해달라고 하는 게 나는 그게 더 좀 안타깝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화를 내시지 않고.
어쨌든, 예, 예. 아, 그렇군요.
선거 트랄로피테쿠스라는 말이 있어요.
<laughs> 그게 또 뭔가요, 그거는?
처음 들어보시나요? 이게 정치인들이요, 선거 때 갑자기 선거철이 다가오면 갑자기 퇴화를 해서 사족보행을 합니다.
아, 예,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예. 예. 사족보행.
국민 앞에 납작 엎드리죠.
아,
그랬다가 선거철이 당선이 되고 나면 이 사람들이 갑자기 진화해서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직립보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예.
예, 유명한 그 짤방이 있어요.
직립보행을 하기 시작한다. 아, 그렇군요.
저는 이 말이 딱 권은희 의원 같은 사람을 딱 설명하는데 딱 적합한 말인 것 같아요.
한때는 광주의 딸이다 막 이러면서 굉장히 뭐 주목받는 경찰로 또 경찰 출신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뭔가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는 거 좀 안타까운데,
예, 이게 저분들이 왜 권은희 의원하고 그 의원들을 찾아왔냐면 여순 사건 피해자 유가족이거든요.
예. 여순 사건, 예.
예, 아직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관련 특별법을 제정해서 진상규명을 좀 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시는 건데 그 관련 법안이 해당 상임위 법안 소위에서 아직 1년째 계류 중이에요. 그래서 이 유가족분들이 우리 보상 문제 때문에 지금 법안이 통과가 안 되는 것 같으니 우리 보상 문제를 빼고 논의해달라 이렇게까지 읍소를 한 상태인데 여전히 지금 국회에서 논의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20대 국회가 이제 곧 종료가 되는데 그러면 이 법안이 날아가 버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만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와서 이제 읍소를 한 건데 저렇게 매몰차게 참 거절을 하는 장면을 보면서 이게 특별히 더 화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요.
아,
저분의 좀 상황을 지켜보면서 제가 이입을 하게 돼요. 아, 내가 만약에 억울한 일을 당해서 저 의원을 찾아갔어도 나도 저런 똑같은 대우를 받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군요. 예.
이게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은 저분이 권은희라는 개인을 찾아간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은 그 한 명이 작은 기관인 건데, 그렇죠. 이제 권은희 개인과 어떤 개인이 만남이 아니라 국회의원과 어떤 시민의 이제 만남인 건데 저렇게 응대를 해버리면 참 그 본인의 직업이 어떤 직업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입법기관이죠, 한 명씩. 예. 그렇군요. 우리 박혜영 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권은희 의원의 태도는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는 국회의원의 기본 소양도 없는 행위다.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예, 적절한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또 다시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다시 또 퇴화를 해서 사족보행, 또 무릎을 꿇고 뭔가 피켓을 들면서 살려주세요, 반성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이런 분들이 또 금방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곧 엎드리시겠죠. 예, 이제 국민들이 현명하셔가지고요.
예.
잘 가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분이 그렇게 좀 그 비판이 나오니까 해명글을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리셨는데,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해서가 아니다.
그렇죠. 예.
의원회관이나 지역사무소에서 언제든지 면담을 하고 의견을 솔직하게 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과는 안 하시고 좀 그 변명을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건 제대로 된 사과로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리고 언제든지 찾아와라 하셨는데, 저 영상을 보고 누가 저분을 찾아가고 싶겠어요.
그렇군요. 거기에서도 앞에 앉힌 다음에 잘 안 듣고, 아, 이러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않으려는 보장이 누가 있겠어. 게다가 아무도 안 보는 데인데, 그 의원실이 아니면은.
아, 그렇네요. 이게 공개된 장소에서 저렇게까지.
공개된 장소에서도 저렇게 하는데.
맞아요. 평소에 저분이 국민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인식이 참 잘 드러난 단면인 것 같아서 더 좀 씁쓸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거 저희 아무 말 소잔치 역사상 처음으로 외국인이에요, 지금.
맞습니다. 예.
예.
처음으로 이제 외국인 후보가 될 법한 분들이, 이게 쟁쟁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지난번에 말씀하신 그 우리 트럼프 대통령도 있고 아베 수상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 쟁쟁한 분들 다 물리치시고 첫 번째 이제 아무 말 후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의외의 외국인 1호였습니다. 예.
맞아요. 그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가요. 지난 9월에 여야 국회의원들을 만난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종북 좌파에 둘러싸여 있다는 게 사실이냐?
예. <laughs> 예.
이렇게 물어봤다는 사실이 최근에 알려지면서 이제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 증언이 복수의 이제 그 당시 그 관계자들로부터 나온 걸 보면 저 말을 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미국 대사관 측에 정말 너네 대사가 저런 말을 했냐라고 물어봤더니 이게 비공개 자리에서 이뤄진 회의 발언은 우리가 공개할 수 없다 이렇게 답을 하고 있어서 정확한 워딩이 좀 파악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정확한 워딩은 파악은 안 되지만 어쨌든 이른바 좌익 사상에 물든 반미 감정에 물든 사람들 주변에 쌓여 있어서 지금 대통령이 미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도 이렇게 삐딱하게 나오고 지소미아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안 하겠다고 했다가 가까스로 연장하고 이런 거 아니냐라는 일종의 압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딱 해석하는 게 정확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예.
그 모임이 어떤 자리였냐면 미래혁신 포럼이라고 하는 그 의원들의 모임이었는데 그 9명 의원 중에서 7명이 자유한국당, 그리고 1명이 바른미래당, 1명이 민주당 의원이었는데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많으니까 마치 이런 말을 그냥 편하게 해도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자리에서 민주당 소속 의원이 이게 지금 대화 화제로 부적절한 것 같다라고 끊고 이제 넘어갔다고 해요.
예, 예.
근데 이 말뜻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 물었을 거 아니에요. 딱 말씀하신 그런 어떤 대외 관계, 그 미북 관, 그 어떤 그 북한, 그 남한, 한국과 그 미국과의 그 외교 관계에 대한 불만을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돌려서 피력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분의 부친이 6.25 참전 군인이거든요.
예, 예.
또 본인도 또 이제 그렇죠.
네. 본인도 군인이에요. 예.
태평양 그 어떤 그 한반도를 관장하던 태평양 사령관 출신이다 보니까 뭐 북한이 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본인이 싫다 그래서 어떻게 종북 좌파라는 말을 외교관 입에서 듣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 군인들이 이거 좀 직설적이긴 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래서 아까 여쭤봤죠.
네.
되게 궁금한 거 정말 종북 좌파 이렇게 했지.
<laughs> 네, 진짜 못된 말을 배우신 것 같아요.
그렇게 했을지. 아주 못된 말을, 이 말을 어디서, 이런 못된 말을 어디서 배웠는지 그 출처가 궁금합니다.
네, 궁금합니다.
어느 정치인이 도대체 어느 정당에서 이런 못된 말을 해리스 주한 미 대사한테 가르쳐 줬는지 <laughs> 책임을 좀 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책임을 좀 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일베하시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참, 예.
그 발언이 알려지자 그 북한의 대외선전 매체 메아리라는 곳에서 논평을 냈는데 이렇게 냈어요.
아, 예, 예, 예.
미국이 남조선을 저들의 식민지로 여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일개 외교관 따위가 남조선의 정치인들이 이렇게 개처럼 다불리며 행패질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미국 대사라는 자까지 나서서 식민지 총독 행세를 하고 있다.
예.
이런 논평을 <laughs> 남겼습니다.
자, 지금 저희 취재진이 아니라 제작진이 <laughs> 말을 전해왔는데요.
네.
막상 막하랍니다. 이런 식으로 1, 2, 3번.
그래요.
자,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좀 더 의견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한번 얘기를 해보죠. 오늘 어느 게 1등 할 것 같으세요?
저는 세 개가 정말 다 화가 나는데 다시 생각해도 저는 이번에 한 표를 던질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러지 마세요.
권은희 의원, 예.
권은희 의원. 아, 그렇군요.
어떤 그 진행자는 어디에 한 표를 던지시겠습니까?
저는 사실은 1번에 제일 화가 났어요.
아, 그렇죠.
제가 아직 진짜 저 나이 때에 애를 키우다 보니까 1번한테 제일 화가 났는데, 제 감은 3번이 1등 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예, 종북좌파 <laughs> 이거가 너무, 너무 임팩트가 강해가지고 아무 말이라는 뭔가에 <laughs> 딱 맞잖아요. 종북좌파 이게. 그래서 3번이 1등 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아, 이번 주는 정말 좀 예측이 어렵네요.
참, 예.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뭔가, 예, 이렇게 막상막하야지 사실 재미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참 이런, 예, 예.
잠깐만. 민들레 꽃님이 1만 원을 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저의 종북 좌파 이 <laughs> 성대모사에 상당히 감동을.
야, 진행자의 개인기가 이렇게 또 빛을 발하네요.
아, 예, 예. 참, 최근에 언론 보도에 나오셨어요.
네. 제가요?
예, 예.
어떤 보도에 나왔죠?
저기 그 평가한 것에 정스톡에서 평가한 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laughs> 제가 하는 유튜브의 어떤 영상을, 예,
유튜브 그 채널 이름이 정스톡. 주식을 영어로 해서 스톡인 거죠, 그러니까. 예, 정스톡.
맞습니다.
예.
아니, 그 영상에서 진보 아재와 진보 청년의 차이라는 영상을 제가 올렸는데 그걸 보시고 그 내용을 인용해서 쓰셨어요. <clears throat> 제가 월간 중앙 커버스토리에 올라갔는데 제가 개인 이름으로 이런저런 매체에 인용된 적이 꽤 있는데 보수 언론에 인용된 건 처음이었어요.
중앙일보에서 썼나요? 월간 중앙에서. 커버 스토리까지. 예. 그렇군요. 중앙일보의 내용을 좀만 소개를 해주세요. 진보 아재와 진보 꼰대,
진보 아재와 진보 청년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생각하는 차이에 대해서 그 내용은 그거였어요.
진보 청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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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생각하는 가장 그 두 부류의 차이라고 하면 자유한국당을 인식하는 태도? <clears throat> 인식의 차이인 것 같은데,
진보 청년과 진보 아재. 그러니까 진보적인 20, 30대와 진보적이라고 하는 40, 50대의 차이.
예, 맞습니다.
예, 예.
보통 진보 아재라고 불리는 그 40, 50대 중장년층은 자유한국당을 불구대천의 원수로 인식을 하는 경향이 커요.
불구대천의 원수.
예.
예.
그러니까 저 사람들의, 그러니까 그분들은 많이 당해왔던 분들인 거잖아요. 예전부터.
옛날부터 노무현 뭐 그런 뭐 노무현 대통령의 그 이전부터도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는데 그거가 좀 한이 쌓인 느낌이 있어요.
그 이전부터도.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본인이 직접 경험으로 그렇게 아주 큰 피해를 입었던 분들은 그 현실에 존재하는 자유한국당의 위협을 좀 과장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다 그 반면에 20, 30대 진보 청년들은요, 자유한국당의 위협을, 자유한국당이라는 존재가 전혀 무섭지 않아요.
아. 아, 무섭지 않다.
그냥 우스운 개그맨 같은 존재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장년층이, 중장년 진보 아재들이 자유한국당하고 그렇게 막 아주 비장하게 이렇게 싸울 때 그 모습을 잘 이해를 못하는 측면이 있어요.
개그맨. 예.
아니, 뭘 저런 바보들이랑 싸우지?
그러니까, 저런 바보들이랑 왜 지금 진지하게 지금 하고 아.
네. 개그맨이랑 싸우는 사람 없잖아요. 20, 30대들이 우리 그 진보 어르신들을 바라볼 때 그런 의아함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예, 예.
그래서 그 자유한국당을 바라보는 기본적인 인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진보 청년과 중장년층에 좀 갭이 생기는 것 같다 이런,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의견이었는데 그걸 보수 언론에서 엉뚱하게 인용을 해서 저는 좀 놀랐습니다.
아. 예. 갭이 있다. 그런 것들. 보수 언론에서 자유한국당이 훈계를 하려고 인용한 건가요, 그거를?
보니까 정의당의 훈계를 하려고 썼더라고요.
아, 정의당의 훈계를 하려고?
예, 정의당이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그 20, 30대 청년들의 그런 의견들을 잘 표출을 대변하지 못해서 정의당이 이렇게 어려운 거다 이런 식으로 인용을 하셨더라고요.
아, 음, 음. 제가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차이를 가끔 뭐 이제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 조선일보 기사는 거의 볼 게 없는데 중앙일보 기사는 100개 한 개 정도 볼 만한 게 있습니다.
네. <laughs> 100개 한 개.
그런 기사가 <laughs> 이런 기사예요.
아, 얻어 걸렸네요.
그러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20대, 30대 마음 어떻게 그렇게 본인도 혹시 40대 아니신가요, 지금? <laughs> 아재 아닌가요? 진보 아재?
아, 제가 그 만으로 치면 아직 40은 안 됐는데.
아, 그 경계선에 있군요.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제가 우연스럽게 그 중간 포지션에 있어서 이 청년들의 얘기도 굉장히 잘 청취할 수 있는 위치.
그러니까. 아, 예, 예.
그리고 또 한편에는 또 그 어르신들 얘기도, 어르신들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중장년층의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듣고 우연치 않게 제가 양 그 집단 그룹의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그 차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선명하게 좀 구분되는 지점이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아. 진보 청년 아재 정주식 직설 편집장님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와, 오늘 역대 최다 투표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우리 그 진짜 그 뭐 총선 투표율 이런 게 좀 이렇게 좀 높아야 되는데 엉뚱하게 아무 말 소잔치 투표율이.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자, 한번 이제 그러면 2등, 우리가 2등부터 발표를 하죠. 자, 2등 아차상부터 2등 발표를 해볼까요?
그렇죠. 아차상부터. 예.
자, 2등 대망의 2등은
아, 오.
하지마세요. 왜이러세요?
오.
권은희 의원. 역시 임팩트가 컸어요.
예, 저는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했는데, 2등으로 밀렸네요.
분노 유발자, 오만함이 하늘을 찌른 우리 권은희 의원님이 좀 더 분발을 하셔야 돼요. 좀 더 과격한 액션이라든지 좀 더 이게 아무 말을 하셨어야지 1등 하실 수가 있는데 좀 임팩트가 약했습니다.
근데 저 정도 액션을 하고도 2등을 했다면 아무 말 소잔치 장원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권은희.
예. 좀 더 짜증 섞인 목소리와 표정 이런 것들이 좀 적나라하게 드러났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2등밖에 못 하셨네요. 자, 그러면 대망의 1등 한번 볼까요?
네. 이거.
아, 역시.
아, 축하드립니다.
야, 자, 일단은 외국인이 노미네이트 된 것도 첫 번째인데 수상도 처음이에요.
해리스 대사님. 그 프리미엄. 예, 맞아요. 그 외국인 첫 번째 후보라는 그 프리미엄이, 이게 좀 반영이 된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저는 그 1번 박능후 장관이 꼴찌를 했다는 게 이것도 좀 놀라운 사실이네요.
그렇군요. 예. 예. 그렇군요. 그러게요. 저 웬만한 날에 붙였으면은 압도적인 1등을 했을 게 지금.
다음 주에 들고 나올 걸 그랬어요.
그러게요. 아쉽네요. 저희가 또 한번 막말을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능후 장관님.
미국 대사관에 뭐 이렇게 축전이라도 하나 저희가 뭐 제작진이 하나 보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게요. 지금 저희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다음 방송에는 미 대사관에 보내는 그 축전을 한번 저희가 읊도록 하겠습니다.
네.
2주에 망언을 해주신 해리스 대사님께 감사드리면서 종북좌파 <laughs> 예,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재밌었어요.
아, 그랬나요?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또 많은 대한민국의 아무 말러들이 활약하기를 기대하면서 아무 말 소잔치 정주식 직설 편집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